프라이드 랜드스케이프. 자연으로 이어진 자이 브랜드타운의 완성. 완벽한 미래도시를 완성하는 빛나는 자부심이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원호자이 더 포레. 원호자이 더 포레 프리미엄 파이브.
프리미엄 원, 자이로 빛나다. 원호자이 더 포레는 세계 최고 권위의 독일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에서 본상 수상, 대한민국 명품 브랜드 대상 십육 년 연속 대상을 석권한 지에스건설 자이의 높은 신뢰도와 우수한 시공 능력을 문성지구와 원호지구를 잇는 신흥 주거지로서 약 삼천여 세대의 자이 브랜드타운의 완성으로 이어갑니다.
프리미엄 투, 자연을 누리다. 단지 바로 앞 들성공원을 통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추었고, 들성산림공원, 인노천 생태하천 조성사업, 생활체육시설이 예정되어 있어 문 앞을 나서면 풍부한 녹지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문성지에서 들성생태공원을 이어서 낙동강 합류점까지 이어지는 산책로는 힐링과 휴식을 선사합니다. 프리미엄 쓰리, 생활을 높이다. 단지와 인접하여 생활체육센터 내 수영장이 예정되어 있고 들성공원 내 각종 체육시설 이용이 편리하여 입주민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구미 농산물 도매시장 등 동곡, 도량, 송정에 이미 완성된 생활 인프라와 다양하고 품격 높은 편의시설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사, 교통을 넓히다. 단지 인근의 오산단 진입도로, 구포 생곡 간 우회 대체도로를 통해 산업단지로의 출퇴근이 더욱 빨라지며 선산대로를 통해 구미 시가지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한 북구미 아이씨, 구미 아이씨로의 진출입이 용이해 경부고속도로, 중부내륙고속도로의 이동이 더욱 빨라지며 대구역 광역철도의 교통수혜도 기대됩니다.
프리미엄 파이브, 교육을 그리다. 단지와 인접해 문성중학교가 계획되어 있으며 단지를 중심으로 형성된 원호초등학교, 구미고등학교, 구미여자고등학교 등 도량동의 명품 교육 인프라를 안전하고 우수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선택의 가치가 다른 품격 높은 그린 라이프를 누리는 팔백삼십사 세대 대단지의 스페셜 프리미엄을 원호자이 더 포레에서 누리십시오. 원호자이 더 포레.